예, 지금 저쪽에 있는 무덤이 IsaacWatts의 무덤이죠. 이름이 써져 있는데, 어, 찬송가, 영국 찬송가의 아버지로 알려져 있습니다. 칠백오십 개가 되는 정도의 그 찬송을 작곡했습니다. 예를 들면서 아, 기쁘다 구주 오셨네, 아니면 십자가 군병되어서, 이런 곡들을 작곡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죠. 원래 그 어릴 때부터 일화가 시적인 재능이 뛰어나다고 해서 기도할 때 눈 뜨고 기도하다가 걸려서 혼났을 때 답변을 시를 써서 제출하기도 하고, 단체 기합을 받을 때 시를 제출해서 항의하기도 한 걸로 유명합니다. 네, 어쨌든 똑똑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당시 옥스퍼드나 캠브리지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. 그 이유는 아, non-conformist이기 때문에 그래요. 무슨 얘기냐면 비국교도란 얘기입니다. 영국에서 헨리 팔 세가 국교를 성공회로 어, 정한 이후부터는 장로교나 침례교나 아니면 회중교회나 다른 모든 사람들은 어, 비국교도가 되는 거죠. 따라서 혜택을 받지 못합니다. 그 중에 하나가 대학 교육도 받지 못합니다. 그래서 뛰어난 재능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, 옥스퍼드나 캠브리지 대신에 스톡 뉴인턴에 있던 Dissenting Academy인가 하는 조그만 학교를 다녔죠. 어쨌든 간에 이 IsaacWatts가 했던 일들 중에 하나 뛰어난 게 뭐냐면 찬, 찬송가를 많이 작곡을 했는데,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오늘날에는 우리가 고전으로 생각하는 곡이지만 당시 IsaacWatts 시대에 있어서는 이것은 굉장히 혁신적인 노래예요. 쉽게 얘기하면 오늘날 팝송이라든가 정말 우리들이 이해하기 힘든 굉장히 혁신적인 노래예요. 당시 사람들이 쉽게 따라 부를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얘기죠. 그래서 신앙의 고백을 담은 그 찬양을 당시 사람들이 쉽게 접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것을 좀 기억하면서 우리가 어떤 면에서 우리 신앙을 우리의 같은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방법들을 찾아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